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국가면 국가, 기업이면 기업의 중추를 이루는 사람들이 얼마나 진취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하는가에 있다고 생각한다. 미지의 분야라고 두려워한다든지 힘들다고 피한다든지 하는 것은 패배주의이다. 아버님께서는 당신이 하신 것처럼 동생들을 책임지고 혼인시켜 분가시키려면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안 된다며 어려서부터 새벽 네 시 깨면 나를 깨워 시골이나 떨어져 있는 농토로 데리고 나가셨다. 아버님과 어머님의 그 부지런하심은 나의 일생에 가장 은혜로운 교훈이었고 오늘의 나를 있게 한 첫째 가는 유산이다. 여섯 살부터 아홉 살까지 계속한 한문 공부는 종아리를 맞아가면서 괴롭게 배웠지만 그 한문이 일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 지식 밑천의 큰 부분이 되었다. 고맙게도 그때 공부했던 엉성한 법률 지식은 오늘날까지 나를 크게 돕고 있다. 거지질에도 용기와 뚝심이 필요했다. 학원에서는 열심히 부기를 배우고 학원 공부가 끝나면 숙소에 처박혀 죽어라 책만 읽었다. 소설도 읽었지만 내 돈을 주고 산 책은 주로 위인전이었다. 위인들의 전기를 읽다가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 구절은 공책에 일일이 베껴놓았다가 틈틈이 반복해 읽기를 거듭했다. 그것은 전심전력을 기울여 성실히 뛰면 어떤 일을 해도 반드시 성공한다는 체험으로 얻은 확신이었다. 그래 두고 보자. 장애란 뛰어넘으라고 있는 것이지 걸려 엎어지라고 있는 것이 아니다. 찾지 않으니까 길이 없는 것이다. 빈대처럼 필사적인 노력을 안 하니까 방법이 없어 보이는 것이다. 모든 일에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이는 좋은 때를 결코 놓치지 않아 도약의 뜀틀로 쓴다. 운타령을 잘하는 게으른 사람은 좋은 때가 와도 게으름과 불성실로 어영부영하다 그냥 놓쳐버리고 평생 좋은 때가 없는 불운의 연속 속에 불행하게 산다. 나는 무슨 일을 시작하든 된다는 확신 구십 퍼센트와 반드시 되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십 퍼센트 외에 안 될 수 있다는 불안은 단 일 퍼센트도 갖지 않는다. 머리는 쓰라고 얹어놓고 있는 것이다. 내 머리는 생각하는 머리이다. 사업은 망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지만 인간은 한번 신용을 잃으면 그것으로 끝장이다. 내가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는 한 이것은 실패가 아니다. 내가 살아있고 건강한 한 나한테 시련은 있을지언정 실패는 없다. 그러나 그런 적당히의 그물 사이로 귀중한 시간을 헛되이 빠져나가게 하는 것처럼 우매한 짓은 없다. 기업이란 현실이요 행동함으로써 이루는 것이다. 나는 아무리 어려운 일을 지시할 때도 긴 시간을 안 준다. 나는 누가 뭐라든 내 철저한 확인과 무서운 훈련, 끈질긴 독려가 오늘의 현대를 만들었다고 믿는다. 매일이 새로워야 한다. 어제와 같은 오늘, 오늘과 같은 내일을 사는 것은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은 것이다. 나의 철저한 현장 독려는 우리 직원들과 나, 사회와 우리 국가가 함께 나날이 새로워지기 위한 채찍이다. 신념이 뚜렷하니까 삿대질도 빈축도 상관없었다. 길이 없으면 길을 찾고 찾아도 없으면 길을 닦아가면서 나가면 된다. 기업가는 이익을 남겨 소득과 고용을 창출하는 것이지 국가를 위해 또는 사회를 위해 거저 돈을 퍼넣는 자선사업가는 아니다. 공기를 앞당기자, 현장을 독려하자, 그것으로 공사비를 최소로 줄이자는 것이 나의 전략이었다.
경부고속도로가 시공되고부터 나는 거의 잠을 못 잤다. 잠이 오지도 않았고 잘래야 잘 수도 없었다. 직원들과 기능공들이 내 지프차만 보면 게으름을 못 피우기 때문이었다. 기업하는 이는 항상 보다 새로운 일보다 큰 일을 원한다. 큰 일이 없으면 맥이 풀려 잠밖에 오는 것이 없다. 밥풀 한할 만한 근거라도 있으면 그것을 시발점으로 점점 크게 더욱 큰 것으로 확대시키는 것이 나라는 사람의 특기이다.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려운 일이나 쉽게 여기면 또 한없이 쉬운 일이다. 나는 신념이 있었고 신념이 있는 한 멈출 수 없었다. 신참 조선소는 선박수주가 누구로부터 몇 톤급이냐가 매우 중요하다. 정신은 계량할 수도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지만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정신이 일의 승패를 좌우한다. 부족한 경험과 능력은 그때까지 그래왔듯이 적극적인 창의력 동원과 불퇴전의 정신력, 불면불위의 노력으로 극복하면 반드시 성공한다는 확신이 있었다. 안전선을 쳐둔다고 해서 항상 안전한 것은 아니며 기업에 있어서 제자리 걸음이란 후퇴와 마찬가지이다. 경제전쟁은 선두에 서서 기선을 잡고 공격적으로 밀고 나가 먼저 터를 닦아야 한다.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 평생을 새로운 일에 도취되어 살아왔고 그렇게 살고 있으니 일 이야기밖에 할 것이 없다. 난감했지만 언제나 그렇듯 난감할수록 해볼 만한 일이라는 투지가 솟았다. 나는 입찰에서 이 등은 꼴찌라는 점을 강조했다. 돈으로 남는 것도 남는 것이지만 때로는 돈 아닌 것으로 남는 것이 더 크게 남는 장사일 수도 있다. 그 모든 중상모략은 대단히 경솔한 짓이었다. 왜냐하면 나는 반드시 그 공사를 해내고야 말 심산이었기 때문이다. 외국에 나가 고생하면서 일로 공부로 성공한 사람들은 그 성공이 자신의 조국에 어떤 방법으로든 기여되기를 소망한다. 무리한 결정이라 할지라도 성공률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나는 결정에 주저하지 않는다. 기업은 그때그때 재빨리 적응할 수 있는 임기응변적 민첩함이 없어서는 안된다. 모든 관리 직원 간의 평등관념을 고취시키고 근로자에게 인격적으로 대하고 고운말을 쓸 것. 근로자이기 이전에 나와 똑같은 기분과 평등관념과 감정을 가진 같은 인간이라는 점을 유의, 인간적인 이질성을 갖지 말 것. 인간은 누구나 자기 발전과 자기 실현 욕구가 있음을 인식하고 명령 일변도의 작업 진행보다는 작업 의욕을 고취해서 인간적 동기부여에 힘써 작업이 자율적으로 진행되도록 할 것. 항상 성실한 대화를 통해 그들의 생활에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로 하여금 마음으로부터 감명과 복종을 유발토록 할 것. 작업 과정에 있어서는 관리자 스스로가 집행당하는 심정으로 지도하고 근로자 자신도 가치 있는 일을 수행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해서 인식시킬 것. 관리자 자신의 인격적 결함이 작업장의 분위기를 크게 좌우한다는 점을 깊이 명심하고 자기 개발에 노력할 것. 관리자는 권위의식을 버리고 평등한 자세로 대화와 설득을 통해 인내심을 갖고 책임을 다하는 모범적 행동을 보일 것.
함께 이루어 만들었으니 근본적으로 우리는 다 같은 동지라야 하며 인간적인 차등감을 느끼게 하는 우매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나의 생각이다. 고정관념이 사람을 멍청이로 만든다는 내가 우리 간부들에게 즐겨 하는 말이다. 열심히 생각하면 길은 있다. 시간은 돈이라고들 하나 나는 시간은 생명이라고 하고 싶다. 현대건설의 오늘이 있게 된 것은 국내는 물론 오대양 육대주를 발바닥에 불이 나게 누비면서 갖가지 시련에 부딪힐 때마다 진취적인 기백과 용감한 모험심과 불같은 정열과 피나는 노력으로 극복하고 배우면서 철저하게 경쟁하여 이겼기 때문이다. 해보기나 했어? 이것은 지금도 내가 많이 쓰는 말이다. 사람들이 건강하고 유능해야 가정, 사회, 국가가 오늘의 안정과 내일의 번영을 이룰 수 있다. 내가 항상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 현대는 단 한 번도 남의 기업을 인수받은 적이 없다는 사실이었다. 인간이 적자가 나도록 계획하면 적자가 나고 국가 재정이 파탄이 나도록 계획하면 그렇게 되는 것이다. 어쨌거나 나는 내 할 일은 하는 사람이다. 지극히 정성을 다하면 못 이룰 일이 별로 없다. 내가 할 수 있을 때 그 일을 맡지 내가 맡는 것이 다른 사람이 맡는 것보다 좋지 않을 때는 그런 일을 맡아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내 이름을 걸고 일하는 한 내 권한을 양보도 안 하는 대신 다른 이에게 책임 전가도 안 한다. 항상 벽이다 싶을 때면 번쩍하고 이것이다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다시 떠올라 주었다. 농업은 세계의 산업 형태가 어떤 방향으로 변화하든 절대로 소홀히 해서도 포기해서도 안 되는 우리 인간의 필수 자산이다. 만약 내가 미국에 물건을 팔 목적으로 공장을 지어야 할 경우 내 돈만으로 충분히 지을 수 있어도 일부러 미국 자본을 끌어들인다. 그래야만 자기 나라에 그들이 광고도 하고 관심을 갖는다는 말도 했다. 국가의 부존자원은 유한한 것이지만 인간의 창의와 노력은 무한하다. 나는 돈으로 생색내고 돈으로 자랑 삼는 사람의 인격엔 하자가 있다고 생각한다. 돈이란 큰 돈도 작은 돈도 드러나지 않게 쓰는 것이 원칙이다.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좋은 영향을 얼마만큼 미치면서 사느냐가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한다. 사람은 피차 도와가면서 사는 것이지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먹여 살린다는 생각은 옳지 못하다. 직책이 높다고 거드름을 피울 것도 낮다고 위축될 것도 없다. 쌀 가게를 하는 동안에는 그것이 내 재산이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차츰 일을 키우면서 기업이 성장하면서는 일이 좋아 끊임없이 일을 만들어 나갔을 뿐이지 내 재산을 늘리기 위해서나 대한민국에서 첫째 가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라는 의식은 진실로 티끌만큼도 없었다. 돈이란 자신의 의식주를 해결하는 그 이상의 것은 자기 소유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기업인으로서 기업의 이익이 국가의 이익에 우선한다거나 정신적 가치보다 물질적 만족이 우선한다는 생각으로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은 대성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사람에게는 자신이 믿고 싶어하는 대로 믿는 경향이 있다. 그때 그 수모와 고초는 나를 더욱 큰 시련을 감내할 수 있는 인물로 성장시켰다.
근본적으로 이윤 추구가 목적이 아닌 기업은 존재 이유가 없다. 우리 현대는 해외 시장에서 커져서 우리나라의 부를 창조하자는 데 목표를 두고 있다. 공사 한 건을 수주해서 완성해내는 것은 그전 과정이 한 기업을 탄생시켜 제품 생산에 이르는 것과 똑같이 어렵다. 참다운 지식은 직접 부딪혀 체험으로 얻는 것이며 그래야만 가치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다. 지금 현재의 제반 여건들이 그리 좋다고는 할 수 없으나 모든 것은 마음의 자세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으로 체득한 기업이다. 애써 번 돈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애써 지은 조밭 농사를 소를 불러들여 망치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열심히 일하고 착실히 절약하면 게으르고 낭비하는 사람보다 훨씬 잘 살 수 있다. 당신은 자본이 없는 게 아니라 신용이 없는 것입니다. 사람 됨됨이가 나쁘다는 말이 아니라 당신한테 돈을 빌려주어도 된다는 확신이 들만한 신용을 쌓아놓지 못했기 때문에 자금 융통이 어렵다는 말입니다. 당신이 일을 성공시킬 수 있다는 신용만 얻어 놓았다면 돈은 어디든지 있습니다. 나는 정직과 성실로 주인의 신뢰를 얻어 쌀가게를 물려받았었고 믿을 만한 청년이라는 신용 하나로 자금을 얻어 사업을 시작했으며 상품에 있어서의 신뢰, 모든 금융거래에 있어서의 신뢰, 공급계약에 있어서의 신뢰, 공기 약속 이행에 있어서의 신뢰, 공사의 질에 있어서의 신뢰, 그 밖의 모든 부분에 걸친 신뢰의 총합으로 오늘날의 현대를 이룬 것이다. 부지런해야 많이 움직이고 많이 생각하고 많이 노력해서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다. 기회 있을 때마다 내가 우리 직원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좋지 않은 일이 닥쳐와도 겁먹지 말고 이 시련은 나로 하여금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어릴 때부터 아침에 일찍 일어나 단 십오 분 동안이라도 운동을 하면 정신과 육체가 건강해지고 가정과 국가에 폐해를 끼치지 않는 국민이 될 수 있다. 나는 똑같이 열 시간 일하는 두 사람이 있다고 할 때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사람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사람 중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사람의 성공률이 높다고 생각한다. 안이한 관념 역시 고정관념 못지않게 나쁜 것이다. 부정적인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외면할 때 긍정적인 사고의 사람들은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길과 방법을 찾아 노력한다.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에게 가능한 일을 한 가지도 없다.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가능하게 할 목표를 향해서 가능하도록 노력하는 사람만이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다. 가능성에 대한 의심, 중도에서의 좌절, 독약과도 같은 부정적인 회의만 없다면 누구든지 무슨 일이든 뜻을 이룰 수 있다. 그러나 노력이 따라야 한다. 일 층 응접실에 별장식 없이 옛날 박 대통령이 써준 청렴근이라는 액자와 내가 좋아하는 부지런하면 천하에 어려움이 없다는 뜻의 일근천하 문안사라는 글귀를 걸어놓았다. 건전한 기업인지 아닌지는 그 기업의 기업주와 가족의 사생활을 보면 알 수 있다. 아이들은 그 아이들을 위해서도 서민적으로 보편적으로 검소하게 키워야 한다.
정신을 건강하게 가지려면 육체 먼저 건강하게 가져야 한다. 폭넓은 인간교류는 나에게 유머를 잃지 않게 하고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고 인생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고 공감대를 확대시키고 그들의 정서를 흡수함으로써 사람이 빠지기 쉬운 사고의 경직을 방지해준다. 현재 우리한테 불굴의 개척정신, 창의적인 노력, 진취적인 기상이 없다면 오늘의 영광이 옛일이 되는 건 한순간이다. 모험이 없으면 제자리 걸음 다음에 뒤떨어지고 그 다음은 주저앉는다. 진취적인 정신, 이것이 기적의 열쇠였다. 누구에게든 무엇이든 필요한 것은 모두 다 배워 내 것으로 만든다는 적극적인 생각, 진취적인 자세로 작은 경험을 확대해 큰 현실로 만들어내는 것에 평생 주저해 본 일이 없을 뿐이다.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백절불굴의 강인한 정신력과 용감무쌍한 투쟁력으로 마침내 프랑스 공화국 황제가 된 나폴레옹은 나에게 무한한 희망과 용기를 북돋워 주어 나폴레옹전을 수없이 반복해 읽었다. 링컨 역시 나와 아주 비슷하다고 생각했다. 나처럼 항상 책에 굶주려 있었던 것도 비슷했다. 단순한 쌀 배달에도 알아두어야 할 기본 상식이 몇 가지쯤 있었다. 나는 내리 사흘밤을 거의 새우다시피 하면서 쌀가마니를 싣고 자전거 타는 연습에 매달렸다. 나는 단 한 푼의 자본금도 없이 그동안 쌓은 신용만으로 일개 배달꾼에서 쌀가게 주인이 된 것이다. 장사꾼에게는 돈보다 신용이 첫째라는 것을 체험으로 안 나는 어떤 약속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을 원칙으로 삼아 신용거래의 폭도 점점 넓어져 가고 있었다.